아무튼 포켓몬 말고 또 좋은 아이디어는 이거 롤 챔피언 10초 안에 그려보고 시청자가 맞추기. 아, 근데 이건 내가 너무 잘 그려서 금방 맞출 것 같은데.
뭐였지? 뭐였지?
그러지 않을까?
뭐였지?
이거는 금방 맞출 것 같은데. 일단은 좀 쉬운 거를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생각보다 10초가 짧네요. 끝! <laughs> 아, 이게 생각보다 10초가 짧네. 아, 그래도 다 알아보잖아, 그죠? 아, 케이틀린 맞습니다. <laughs> 이거, 10초가 생각보다 짧구나. 자, 이번에도 좀 쉬운 걸로 한번 해볼게요. 시작. 끝. <laughs> 쓰레쉬. 아, 그지? 쉽지, 쉽지. 이거 봐봐. 너무 쉽다니까. 너무 잘 그려가지고. <laughs> 아, 이거 낫또 그렸어야 되는데, 이렇게. 아, 아쉽네요. 그려보겠습니다. 시작. <laughs> <laughs> 카직스였습니다. <laughs> 야, 이 정도면 카직스 아니냐? 이 정도면은 그래도, 아, 애니비아인 줄 알았어? <laughs> 카직스였습니다. 아, 이제 슬슬 살짝 오답률 나오는데? 좋아, 이번에도 안 그려본 거 한번 그려봐야지, 그러면은. 오케이, 정했어. <laughs> 됐다. 휴. 아, 라칸입니다, 라칸. 야, 저게 뭐야라니. <laughs> 라칸이죠. 누가 봐도 라칸 같지 않나요? 라칸이에요. 이거 라칸 그 귀고, 여기 이제 라칸 망토. <laughs> 이게 라칸 다리. 라칸입니다. <laughs> 라칸 같지 않나요? 아.
내 다리는 저렇게 가늘지 않다고.
자, 반영해드렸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시작. <laughs> 아, 이 10초 만에 그리려니까 너무 어렵다. 드레이븐입니다.
아, 탐켄치 아니에요. 드레이븐입니다. 드레이븐도 수염 이렇게 있어. 아, 어렵다. 처음 좀 잘 안 그리던 챔은 어렵다. 시작. 큰일 났다. 이거 못 알아볼 것 같다. 큰일 났다. 이거 못 알아볼 것 같다.
Oh no.
못 알아볼 것 같다. 진 아닙니다. 진 아니에요. 마이 아닙니다. 네, 빅토르였습니다. 정답은.
뭐지? 뭐야 이건?
아, 빅토르 왜 이렇게 생긴 게 어렵냐? 정답은.
연습용
아, 아니야. 자, 다음 갑니다. 10초. 얍. 아이고. <laughs> 아이, 칼을 못 그렸어. 렌가였습니다.
렌가 코스프레 포로.
포로가 이거 안대만 달면은 렌가가 된다. 아니, 여기 원래 이렇게 칼 그릴라 그랬거든요? 근데 시간이 없었어. <laughs> 진짜 어려운 거 그려볼게. 간다. 아니다, 너무 쉽다. 아, 집게가 없네. 아, 맞아. 집게가 있어야 되는데. 아, 집게를 안 그렸네요. <laughs> 아무튼간에 마라롱시 아닙니다. 랍스타찜 아닙니다. 정답은 신챔이었습니다. 아유, 신챔이라 그런지 역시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네. 오케이, 다음 시작. <laughs> 됐다. 아, 그죠. 누가 봐도 람머스죠. 좀 귀엽게 그렸는데? 그지? 좀 귀엽게 잘 그려졌는데, 람머스? 아, 초록버섯 아니에요. 뿔버섯 아닙니다. 뿔버섯 아니고요. 람머스예요, 람머섯. 아, 람머섯? <laughs> 람머스예요. 쿠파 아니고요. 오케이, 그려볼게요. 얍. 야, 이걸 보고 어떻게 요네라고 할 수가 있어. 야, 그건 좀 너무하다. <laughs> 어떻게 이걸 보고 요네라고 할 수가 있어. 요네 아니에요.
Aha!
아이번이에요, 아이번. 다음 그려보겠습니다.
아, 얘 너무 그리기 어렵다. 샤코입니다. 샤코. 표정이 왜 이렇게 상쾌하냐고. 아, 사악하게 그리려고 그랬는데 그 표정이 안 되네. 이거 광대 모자 그거를 표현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잘 안 되네. 그래가지고 여기 박스 그렸어. 이거 박스예요. 깜짝 박스 그린 건데 다 망한 것 같습니다.
Oh no.
그냥 <laughs> 박스도 망했다. 이거 뭐 같아요? 이거? 뭔 줄 알았어? 옆에 있는 거? 아, 따봉인 줄 알았어? <laughs> 따봉. 그러니까 내가 의도한 거는 약간 이렇게 뚜껑 열린 박스? 약간 이렇게 뚜껑 열린 박스를 의도한 거였는데 이게 박스고 이게 뚜껑이었어. 맞아. 요 안에서 이게 있어야 됐는데 튀어나오는 거. 아무튼간에 샤코였습니다. 샤코와 박스. 자, 이렇게 <laughs> 10초 롤 그림 한번 그려봤고요. 한번 볼까 처음부터? 예, 케이틀린, <laughs> 스레시, 카직스, <laughs> 라칸. 아, 아까 되게 잘 그렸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알 수가 없네. 어떻게 맞췄냐 너네. 지금 보니까 정말 알 수가 없네요. 라칸, <laughs> 드레이븐. 지금 보니까 진짜 하나도 못 맞추겠다. <laughs> 이거는 사이온. 행복해 사이온. <laughs> 이거는, 아, 이거 진짜 못 맞추겠다.
Oh no.
요건 지금 봐도 모르겠다. 그죠? 요거는 빅토르였습니다. <laughs> 요거는 렌가. 얘는 지금 봐도 렌가 같네. 이거는 렌가. 다음 요거는 바드. 요건 잘 그렸다. 그죠? 그리고 <laughs> 되게 순하게 생겼네. 이렇게 보니까. 요거는 이제 트린다미어. 트린이고요. <laughs> 이거는 피오라입니다. 요거는 칼 들고 앞으로 Q를 쓰고 있는 피오라. 요거는 <laughs> 신지드. 이거 몸매를 너무 귀엽게 그렸다. 다음은 <laughs> 요것이 스카너. 다음은 <laughs> 아, 이거 좀 귀여워. 이거는 좀 마음에 든다. 좀 귀엽게 그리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? 이거는 좀 잘 그렸다. 그죠? 요거는 니달리. 갈수록 성의가 없어지고 있어요. 니달리. <laughs> 근데 약간 이렇게 보니까 럭스 같기도 하네. 얘는 좀 헷갈리겠다. 얘는 약간 럭스 같기도 하고 오리아나 같기도 하고 좀 그러네요. 카밀이에요. <laughs> 야, 이거 요네라고 한 사람 누구야? 빨리 나와. 아까 누가 요네라 그랬는데. 이거는 아이번입니다. 아, 근데 요네 그 가면이랑 좀 닮긴 했다.
Aha!
<laughs> 아니, 10초 동안 왜 이거밖에 못 그리지? 이것은 쩍벌 다리우스. 아, 마지막 뭐 그렸지? 아, <laughs> 이거는
Oh no.
샤코. <laughs> 샤코 지금 보니까 진짜 너무, 너무 행복하게 생겼다. 따봉 샤코, 따봉 샤코 아니라고. 상자야, 상자. 이거 깜짝 상자예요, 깜짝 상자. 따봉 샤코 아닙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<laughs> 바위게. 바위게도 지금 보니까 어떻게 이게 바위게냐. 그래요. 이렇게 20가지 롤 챔피언 한번 그려봤습니다. 다음에 뭐 챔피언 말고 다른 걸로도 한번 해봐야겠다. 재미가 있었다.